포토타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동근 씨 쪽에서 네, 조금 더 가까이 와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정재 씨와 우리 이병헌 씨 여기 중앙에 서주시고요. 네, 그리고 임시완 씨, 박규영 씨. 네, 다 2층이 좋으신 거예요? <laughs> 내려와 주시죠. 네, 내려와 주시죠. 네, 이진욱 씨 좋습니다. 조금 더, 네, 조금 더 여러분 가까이 밀착을 부탁드립니다. 네, 다 지금 2층에 계시는 분들 잘 보이시나요? 사이사이로 반보씩만 옆으로 해서 사이사이로 얼굴이 다 보일 수 있게 여러분 부탁드립니다. 지금 잘 나오고 있나요? 네, 조금 더 뒤로. 우리 1열에 계시는 배우분들이 네, 이렇게 하면 아주 잘 나올 수 있습니다. 좋습니다. 중앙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징어 게임 시즌2의 주역 배우분들입니다. 자, 이진욱 씨와 양동근 씨가 몸을 틀어서 왼쪽을 다 같이 봐주시겠어요? 네, 왼쪽입니다. 그리고 우리 위하준 씨와 강하늘 씨 몸을 틀어서 오른쪽입니다. 오른쪽에 기자님들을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게임에 참여하시는 분들인데 다 같이 손하트를 크로스로 한번 만들어 볼까요? 요렇게 얽히고 설키게. 네, 좋습니다. 정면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시선 왼쪽입니다. 저와 반대쪽 왼쪽을 봐주시고요. 시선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너무 멋진데요. 자, 그러면 배우분들 그 자리에 계시고요. 여러분, 황동혁 감독님을 모시겠습니다. 네. 황동혁 감독님, 이정재 씨와 이병헌 씨 사이에 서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정면을 봐주시죠. 오징어 게임 시즌2의 자랑스러운 주역분들입니다. 네, 조금 더 가까이 서셔서 정면을 봐주시고요. 자, 그리고 몸을 틀어서 왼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진욱 씨. 네. 그리고 하늘 씨가 몸을 틀어서 오른쪽을 봐주시고요. 자, 이제 정면을 봐주시고요. 제가 오징어 게임 시즌2를 외쳐 파이팅을 한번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징어 게임 시즌2 파이팅! 네, 이상으로 포토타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